안녕하세요. 상담력TV 김지율입니다. 우리가 상담을 갈 때 가봐야 알죠? 내가 도출해 가져가는 설계 아니나 오늘 고객을 만나러 가는 자료에 확신과 자신감이 있어야 되는 거죠. 확신과 자신감은 어디서 생기죠? 제가 말한 대로 준비를 많이 제대로 해야 되고 연습을 많이 하고 이끄는 대로 갈 수 있게 상담을 연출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준비, 연습, 연출이 되는 거예요. 세 가지가. 그리고 이미 가망 고객과 TA하고 1차 초회 상담을 해봤으면 그동안에 그 상담했던 거라 또 커뮤니케이션 했던 분위기를 통해서 이 사람과 어느 정도 공감대하고 신뢰가 돼 있나 이걸 알 수 있죠. 그런데 거기서 가봐야 알죠란 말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이순신 장군은 왜 역사에 보면은 이기는 해전만 했다 그러죠. 적어도 그 여러 정황과 전세, 우리 수군의 배, 상대방의 형세, 바다의 물살, 조류를 보고서 확인해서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확히 내가 이길 수 있는 상황을 연출해서 들어갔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 이겼던 거죠. 물론 우리가 많이 만나고 활동량을 많이 늘리는 것도 중요하죠. 이렇게 계약이 늘어나는 걸 대수의 법칙이라고 그러는데, 신입부터는 그렇게 활동량을 많이 늘리는 habit, 습관을 가져가는 건 좋은데, 이제 어느 정도 경력이 쌓이고 경력이 쌓이면 타율을 높여가야죠. 그죠? 타율을 높이는 건 뭐죠? 이순신 장군처럼 백전백승할 수 있게 나한테 유리하게 준비하고 연습하고 연출해서 계약의 확률을 높여가야 되는 거죠. 그런 게 없으면 가봐야 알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우리가 부단히 뭐 상품을 공부하고 롤 플레이를 하고 또 여기저기 강의를 이렇게 들으러 배우러 가면 왜 그런 거죠? 확률을 높이러 가는 거잖아요. 내가 스스로 설계한 자료에 확신과 자신감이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 저는 고객을 처음 만났을 때 그런 말을 많이 했어요. 뭐 MDRT 회장을 하고 뭐 3W 몇 조하고 뭐 우수인증 설계사 이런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적어도 설계는 대한민국에서 내가 제일 잘한다 얘기를 했거든요. 뭐 증빙할 수는 없죠. 약간의 자신감과 열정인데, 그러면 이제 가망 고객 마음속에는 설계는 이 사람이 제일 잘하는구나 이런 게 각인돼 있지 않겠어요? 그럼 다른 거랑 비교 분석을 안 하게 되죠. 그리고 그런 열정은 고객이 느끼죠. 저는 고객 계약일 경우에 가면서 전화나 문자 같은 거 안 봤어요. 누가 그때 <laughs> 종로바닥에서 길을 물어도 대꾸를 안 했습니다. 온 기를 모아서 고객 계약 하러 가는데 그 말하는 순간 그게 기가 빠질 것 같더라고요. 별거 아닌 건데 그 정도로 집중을 했었거든요. 당연히 우리는 설계서를 가져가면 청약을 이뤄내야 되는 거는 비행기 기장이 비행기 이륙하는 거, 소방관이 불을 끌어가는 거, 의사가 수술하는 것처럼 당연히 잘 돼야 되는 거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청약서와 설계서를 들이미는 날은 계약을 하러 가는 날인 걸 스스로 확증을 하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야 되는 겁니다. 가봐야 알조는 없습니다. 마치겠습니다.